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음, 오늘은 레이저 어, 자 개봉기입니다. 음, 국산에 보면 좋은 제품은 엄청 많습니다. 그리고 국내에 지금 파는 것 중에 디월드, 뭐 마키다, 뭐 그런 데서 나오는 줄자가, 아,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엄청 좋은 거 있는데, 저는 전문적으로 뭐 공사 뛰는 사람도 아니고 뭐 집에서 쓰든가 안 그러면 이제 제가 뭐 만들기 위해서 쓰는, 어, 사용하기 위해서 구입하는 거다 보니까 한번 이제 중국 알리바바에서 상, 어, 괜찮다고 상품평이 있는 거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사람처럼 되게 뭐 거리가 멀리 잴 것도 아니고 기껏 해봐야 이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 사이다 보니까 저는 한 몇 미터짜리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하나 주문했습니다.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알리바바에서 구입한 지 일주일 만에 도착했습니다. 상당히 빨리 도착한, 도착한 케이스입니다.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 어, 포장이 간단하게 왔죠. 뭐 하나 주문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왔기 때문에 뭐 다른 게 없습니다. 일단 뭐 후기를 보고 구입했기 때문에 되게 안에 보면 내용물이 심플합니다. 뭐 다른 거 있는 게 품질 보증서, 이게 뭐지? 이게 이제 반사판 하는 것 같고, 설명서, 뭐 여기 보면 이 배터리입니다. 들어가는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음 저는 모르겠습니다. 제 성격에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 사용 안 할 것 같아요. 또 이것도 튜닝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에이에이 배터리 들어가고, 이제 거리 측정기 보면 제가 배터리 아까 안 넣어놔서 그렇고, 이제 거리 측정하는 방법 하는 거 일반 사용하는 거하고 다 똑같으니까, 최근에는 양방향 제, 제품이 많은데 저는 양방향 제품보다는 단방향이 좋더라고요, 사용해 보니까. 그리고 레이저 측정기 다, 다 똑같듯이 수평계, 수직계 다 들어있습니다. 뭐 그리고 손잡이 하는 거 있는데 이거는 그 거리 측정기 케이스 허리띠에 넣을 수 있는 거, 이 정도가 끝입니다. 뭐 이게 다 사용할 줄 아니까 별 할 거 없는데, 뭐 이건 어디 넣는가 모르겠네요. 손잡이는 있는데 손잡이 거는 데가 여기는 안 보입니다. 어? 이 옵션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있네. 여기 조그맣게 여기에 넣으면 되고, 일단 좀 이따가 배터리 넣고 작동 잘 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 예정입니다. 잠시만 이제 배터리 준비해 가지고 다시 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조금 전에 배터리가 지금 없어 가지고 급하게 편의점 가가지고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어, 사왔습니다. 이 배터리 이거는 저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사왔는데 두 개가 필요한데 일단 네 개가 네 개짜리 사왔습니다. 집 앞에 편의점에 두 개짜리가 없어 가지고 일단 이렇게 두 개를 빼시 가지고, 뭐 건전지 넣는 거는 방향은 다 아시니까 뭐 혹시나 싶어서 다시 설명, 어, 배터리 보면 항상 배터리 삽입하는 데는 이렇게 조그만하게 그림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이게 하나당 일 점, 맥시멈 일 점 오 볼트입니다. 모든, 어, 이온, 이온 종류 배터리는 다 일 점 오 볼트입니다. 그 저는 이거 한 처음에 몇 번 사용하다가 보면 저는 리튬 이온, 이온 배터리로, 어, 개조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이렇게 배터리하고 케이스를 닫겠습니다. 아, 닫기 전에 이게 참 아쉬운 게, 어, 저렴한 제품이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배터리 뺄 수 있는 끈 놓을 때 웬만하면 다 있지 않습니까? 그 부분이 없는 게 좀 아쉽, 아쉬운 부분입니다. 일단 닫고 이 빨간 스위치에 딱 눌리면 전원이 들어옵니다. 근데 이거 자세히 보시면 이게 도형 모양 있죠? 이 부분을 보면 눌리면 이쪽에 도형 부분이 사각, 이게, 어, 도형으로 들어가면 면적이 자동적으로 구해집니다. 사각 할 수 있고, 어, 이제 입체 그러니까 어 아까 도형 같은 경우는 평수 구할 수가 있고요. 이거는 누베, 이렇게 삼성 면적이 아니고 누베, 그러니까 토탈 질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하면. 그리고 삼각형 또 구할 수 있는데 대각선 밑에 변, 안 그러면 대각선 높이 변, 안 그러면 직각 이런 식으로 구할 수, 구하면 자기 길이가 이게 자동적으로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보면 두 번째 뭐 하는 방법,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이 종류별대로 다 눌리 가지고 이 빨간 거 눌리면 이제 제가 깜빡깜빡한 거 시킨 대로 눌리지면 이게 자동적으로 계산이 됩니다. 이거는 막 그냥 일자 되면 거리입니다. 이렇게 뭐 거리는 이렇게 눌리 가지고 그냥 한 번만 딱 눌리지면 어, 메다니까 이백팔십일 밀리미터입니다. 그거 이제 넓이 구할 때는 이렇게 밑에 눌리고 한번 눌리고 이제 높이가 되죠. 그러면 짧은 쪽, 짧은 쪽 면적을 대충 해보게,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어, 면적이 구해집니다. 구해지고 거리도 나오고, 그 다음 이건 눌-, 눌리면 입체, 뭐 이거는 뭐 대충 임의 값으로 해보겠습니다. 눌리고 그 다음 눌리고, 이렇게 되면 이제 연다가 제가 너무 빨리 눌리서 해가지고 두 번째가 같은 값이 됐는데, 이렇게 하면 누베가 구해집니다. 삼성. 그럼 이것도 삼각형 또 대각선 길이 눌리고 그 다음 밑변을 구해주면 이렇게 해가지고 면적이 구해집니다. 자동적으로 거리하고. 그 이거는 아까 전에는 대각선하고 밑변이었지 않습니까? 이번에 높이하고 높이값하고 밑변값 지가 하면 면적이 자동적으로 구해집니다. 아, 길이가 구해집니다. 길이가. 면적이 아니고 반대쪽 필요한 길이. 삼각함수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이런 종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직접 사용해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고, 뭐 여기 저장하는 거 금방 찍었던 값을 우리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찍고 난 다음에 기억을 어, 필요가 있다면 저장을 눌리면 저, 저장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몇 번째 마이너스 눌리면 이게 자동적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뭐 사용 방법은 다 간단한데 이 길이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. 요 그림 있죠? 이 그림에 보면 어떤 지점에서 시작하는 부분 나와 있습니다. 그 이 버튼을 눌리시면 이 끝에서부터 세팅할 수 있고요. 요 끝에서부터 한 번 더 눌리보시면 밑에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자기가 뭐 어떤 식으로 측정하냐가 마음인데, 일반적으로는 요 밑에 가지고 여기서부터 거리 재는 게 가장 편습니다.
그 제가 아까 또 이야기했지 몇 메다짜리인지 모르겠댔는데 보니까 사니까 오십 미터짜리 샀네요. 가격이 얼마 줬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얼마 안 줬어요. 뭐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크게 뭐 일, 이만 원 정도 준 것 같아요. 뭐 그냥 전문가용은 아니니까 뭐 오차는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. 근데 크게 오차 하더라도 뭐 많이 차이 나는 오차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공사 전문적으로 뛰는 거는 한번 제가 측정을 해봐야지 알겠는데, 막 일반 집에서 쓰는 거는 크게 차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저는 뭐 차이가 있을 것도 없고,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사용한다 해봐야 많이 사용 안 하니까 집에서. 잠시만, 투명이니까 안 되고, 투명이면 에이, 일자, 아, 아까 이거 있었다. 첫판은 어, 제가 약간 이게 정확, 금방 테스트 해봤는데 여기 삼백 끝단에 맞추고요. 정확하게 맞추진 못 맞추니까 이게 뭐 좌우에다 맞추다 보니까 정확한 값은 아닌데 대충 어바웃도 한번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 이게 정확하게, 아, 수평 잘못, 아, 이것도 안 맞는데 맞으려나 안 맞겠는데, 음, 일단 이게 대충이라도 한번 재보겠습니다. 한 대충 제가 이거 약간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몰라도 삼백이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직각 맞추고 제가 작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요 끝에 또 정확한 게 나 이렇게 낫지 낮고 맞춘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밀리미터 정도 오차 같으면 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. 뭐 나중에 뭐 전문가용으로 구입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오차는 지금 무시할 수 있지 않나. 안 그러면 정확하게 값을 재가지고 제가 뭐 이거 세팅을 해가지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잘못 잴 수 있는 부분이고, 안 그러면 이 기계가 오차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맞다 틀리다 말을 못 하겠는데 가격 대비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막 그냥 사용하기에 뭐 다른 사람, 뭐 다른 분들이 이야기하듯이 뭐 전문가용이 일, 이 밀리미터가 중요하고 뭐 그런 제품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 제품을 하려면 이거 근교정을 하면 됩니다. 근교정을 하면 할 수가 있는데 그 근교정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고 아무리 비싼 장비 하더라도 비싸니까 정확하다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거는 측정 공구는 금액 이거 구입하는 것보다 근교정 비용이 더 비쌉니다. 그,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일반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금액대고요. 이 정도 금액이 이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마지막 여기 오프 누르시면 끝입니다. 어, 일단 음, 거리 측정기 오십 미터짜리 개봉기였는데 뭐 일반 사람들은 너무 고가 제품을 자기가 작업 특성상 필요하다면 모르겠는데 저같이 쓰는 사람들은 취미생활이기 때문에 궁금해가지고 사보고 작업할 때도 목공하더라도 뭐 장 일, 이 밀리미터 같은 거 무시할 수 있을 정도, 안 그러면 어느 정도 치수는 무시할 수 있다면 이런 거 사가지고 뭐 막 쓰다가 고장나면 버리든가 그래도 그 정도 값어치는 할 것 같습니다. 뭐 최근에는 중국 제품들이 원칙 잘 나와가지고 한번 검토해가지고 안 그러면 저거 보고 뭐 일, 사용하시 도움이 될까 싶어서 어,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